야, 아빠 궁금한 게 있는데 어린이집에서는 친구들이랑 잘 논다면서 왜,
경서도 이렇게 해줄까? 경서도 언니처럼 해줄까?
왜, 왜 집에만 오면은 이러는 거야?
엄마가 해줄게. 엄마 해줄게. 아니, 엄마 이렇게 해줄게. 먹을 수 있게 해줄게.
경서야, 뺏는 게 아니고 먹을 수 있게 해준다고, 먹을 수 있게. 응? 경서야, 그 비닐을 벗겨주는, 이거 비닐을 벗긴다는 거야. 널 뺏는다는 게 아니고 비닐을 벗긴다고. 비닐을 벗긴다고, 비닐. 응? 야, 너 누구 닮았냐? 홍경서. 응? 얌마.
이렇게 해줄게. 이렇게 해줄게. 이렇게 해줄게. 자, 자, 여기 있어. 이렇게 해줄게. 먹을 수 있게.
아이고.
너 못 먹게 한다. 너 못 먹게 한다.